<laughs> 어떻게 너무 좋아.
괜히 쪽팔리는데.
맛있사옵니다, 준아.
너무 이쁘다.
좋은 하루였어요.
안녕. 애 아빠 같지? 머리가 다 빠지는 거예요.
아이까.
용기 생겼어?
거기 이쁘신 분.
어, 안녕. 얘기 많이 들었어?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어, 다음에 또 와.
요즘 감자가 제철이라 감자 샐러드 자주 해먹어요. 호기심 많은 막둥이가 감자와 계란을 으깬 뒤 소금과 알룰로스 넣어줬어요.
옳지. 어휴, 뿌리는 것도 알아?
맨날 보고 배우니까.
마요네즈가 듬뿍 들어가야 맛있어요.
이 정도?
어, 이제 한번 섞어봐. 진짜 마요네즈 많이 들어가고.
기본 간 보고
음.
이제 그럼 오이 넣어줘. 와, 역시. 오, 잘 된다.
소금에 절여둔 오이 꼭 짜서 감자 샐러드에 넣어준 뒤 또 간을 보는데 양이 어마어마해요.
김이 막둥이. 맛이 어떠하느냐?
맛있사옵니다, 준아.
<laughs>
가공식품 전문가 둘째는 짜파게티에만 열중하길래
한 입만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맛을 알아야 요리도 잘하게 되더라고요.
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지? 엄마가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근데 지금 이 양파가 들어갔네.
어.
맛있다.
삼형제는 가리는 음식이 없는데 늘 음식할 때 주변을 맴돌며 식재료에 대한 얘기나 음식 맛을 보여줘서 거부감이 없는 것 같아요.
오이 안 좋아하는 사람들 많잖아. 이 맛있는 거를 어, 안타깝지.
못 먹는 것도.
막둥이는 댄스 타임. 파김치가 먹고 싶어 짜장라면과 에그포테이토로 식사를 했어요.
엄마 한번 맛볼게.
막둥이는 안 먹겠다더니
딱 한 젓갈만 더 먹어야겠다.
저만큼이 한 젓가락. 다음날 반찬도 없고 식재료도 없어 오랜만에 바삭단짠 멸치볶음을 만들어봐요. 멸치 전자레인지 일 분 돌리면 좋은데 그냥 마늘기름에 튀겨요. 결국 꾀부리다 평소보다 두 배는 더 볶아줘야 할지 뭐예요. 멸치가 바삭하게 튀겨지면 가운데 자리 비워 설탕 먼저 넣어줘요.
확실히 얘가 스타우브에서 잘 녹아. 딴 데서 잘 안 녹더라고.
주물팬이 설탕이 타지 않고 잘 녹더라고요.
이렇게 설탕이 촉촉하게 녹으면
그래서 다 녹았어, 양이?
간장 한 술 넣어 설탕과 빠르게 섞어줘요.
나는
이 과정만 잘하면 멸치볶음에서 쥐포 맛이 나요.
빨리 섞어줘야 돼요.
양념과 고르게 섞어준 뒤
음, 짜지도 달지도 않아.
반짝임을 위해 올리고당 한 술, 통깨 뿌리고 바로 통에 담지 않고 넓은 바트에 옮겨 식혀줘요. 사용하던 팬 그대로 기름에 마늘, 새우 넣어 볶아주고 양파, 당근, 감자 등 있는 야채들을 넣어줬는데요. 카레에는 양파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야채가 익지 않았어도 고르게 섞이면 고형 카레를 넣어줘요. 매운 고춧가루 두 술과 부드럽고 든든하라고 휘핑크림도 백오십 밀리리터 넣어줬고 국물이 하나도 없기에 냉털하며 우려낸 해물 육수를 넣어줬어요. 이제 뚜껑 닫아 중불에 이십 분 두면 맛있어져요. 한 김 식은 멸치는 이렇게 덩어리져 있으니 먹기 좋게 톡톡 부셔준 뒤 통에 담아 냉장 보관해도 끝까지 바삭하게 먹을 수 있어요. 묵은 김치와 바삭 단짠 멸치볶음, 매콤 크림 카레로 아침 식사를 먹어요.
풍선이 위안에서 되네.
식욕이 왕성한 남편은 몇 안 되는 반찬에도 늘 맛있게 먹어줘요.
음, 좀 맛있어.
오후가 되어 소파 테이블이 도착했어요. 입식, 좌식 모두 사용이 편한 높이와 길이감 있는 테이블을 찾느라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어때?
아니, 크다.
예쁘지?
우와.
입고 없고 너무 다르지? 드디어 마음에 드는 걸 찾았거든.
운동 가려고 온 셰프 친구와 둘째는 관심도 없는데 저 혼자 신나 자꾸 봐달라고 해요.
그치? 그렇게도 편하지? 아니, 이게 높이가 중요하거든? 왜 차 마실 때.
바닥에 바, 바닥에 앉았을 때 높이 괜찮겠다.
그래, 앉았을 때도 높이가 좋고. 어, 엄마가 엄마 돈으로 산 거야.
아, 엄청 비싸 보이네.
그래, 거금 들였어.
냄새에 질려 아침 못 먹었다 둘째랑 같이 밥 먹으려고요.
나, 네. 너 것도 덜어놔? 네. 빨리 와, 그럼.
두 번째 차려진 아침 식사.
와, 잘 먹네.
카레가 매콤하니 에그포테이토 샐러드와 은근 조합이 괜찮더라고요.
카레 맛 어때?
맛있어. 근데 카레 샐러드가 잘 어울리네.
늘 밥 먹을 식구가 많다는 건 참 즐거운 일이에요. 덩치에 맞지 않는 가방을 메고 있는 둘째.
너무 조그만데.
네가 산 거 아니지?
네, 샀죠.
너무 귀여운데? 저기 동네 엉아 같아. 친구야, 유치원 가자 하는 엉아 같아. 얼굴은 안 찍고 있어. 못생겨서.
어디가? 아, 진짜 그거 어디서 났어?
샀어요.
저 덩치에 가끔 엉뚱한 쇼핑하고 오는 것도 너무 귀여워요. 둘째가 갑자기 친구들과 집에 밥 먹으러 와도 되냐고 연락이 왔어요. 급하게 아이들 좋아할 바베큐 립을 오븐에 넣어두고 빠르게 준비해요. 쌈 채소가 많아 간단하게 샐러드도 만들어요. 종류별로 듬성듬성 잘라 달콤한 스테비아 토마토만 넣어줘도 초록 빨강이 조화롭고 맛도 좋아요. 냉장고에서 꺼낸 묵을 채칼로 내려 끓여봤거든요. 통으로 데칠 때보다 훨씬 빠르게 묵이 말랑해지더라고요. 묵은 다시 찬물로 차갑게 해준 뒤 오이 채 내리고 김치도 잘게 쫑쫑 썰어줘요.
이렇게 아삭아삭 씹히는 부분이 맛있겠다.
설탕 살짝, 참기름 살짝, 통깨도 넣어 가볍게 버무려줘요.
아이고.
조미김 잘게 잘라주고 냉동실에서 꺼내놓은 냉면 육수 세 포를 넣어주고 묵을 넣어줘요. 오븐에서 데워진 폭립을 잘라주는데 아이들이 도착했어요.
어, 애들 왔다. 어서 와.
오늘은 뉴페이스가 함께 왔어요.
어, 안녕. 얘기 많이 들었어?
평소 둘째를 통해 듣던 친구를 만나게 되었던 날.
와!
이모가 유튜브 하는 거 알지?
처음 오는 친구라 촬영되고 있음을 알리고 폭립을 먹기 좋게 미리 가위로 잘라줘요. 자주 쓰지 않는 양념류는 팬트리에 둬서 중간에 빼서 쓰고 립이 너무 붉기만 해서 안 예쁘니까 파슬리 솔솔.
잘해줬어.
머리하고 온 큰아이.
머리 어때?
다녀와 보여주는 모습이 귀엽고
지금 자고 있잖아. 그럼 감안해야 되잖아. 얼마에 주문인지 알아? 칠만 원.
<laughs> 그래?
나한테 싼데. 나한테는 오십 퍼센트 싸.
샐러드에 어니언 드레싱 뿌려주고 묵사발에 오이와 김치, 김가루, 깨 뿌려주면 간단하게 묵사발이 완성되거든요.
너 뒤에 땀이야?
얼마나 더웠는지 옷이 다 젖었더라고요.
세상에.
자주 오는 친구는 알아서 테이블 세팅을 돕고 몇 가지 안 되지만 양으로 승부하는 차림. 묵사발은 냉면 육수로 쉽게 만들 수 있어 요즘 자주 해먹어요.
먹어요. 엄마 오늘 선풍기 좀 틀어.
알아서 덜어서 먹어.
네.
이런 날을 대비해 냉동실에 육류 밀키트는 꼭 구비되어 있어야 하나 봐요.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응.
접시에 빈 쪽 돌려봐. 그렇지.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많이 먹어지지. 편이 야채 안 좋아하지?
음.
그 요만큼만 먹어봐.
네.
요만큼은 먹을 수 있지?
토마토는 좋아요.
아, 그래? 어, 토마토 많이 먹을 거야, 토마토.
듣던 중 반가운 소리에 더 덜어주고
장첸도 먹을 수 있지?
네.
이름이 뭐야? 난 장첸인 거밖에 몰라.
어머, 잘생긴 연예인 이름이네.
혹시나 먹기 불편할까 그릇에 덜어주니 둘째는 친구 밥을 덜어주더라고요.
이거 먹고.
저도 점심을 거른 상태라 같이 먹으려고 합석해요. 몰랐는데 제 물까지 챙겨다 줬더라고요. 제가 간단히 먹고 일어나니 뒤늦게 큰아이까지 먹는다고 합석해 남는 반찬 없이 깨끗이 비우고 다시 공부하러 학원 가는 고삼 친구들.
엄마 택배 왔네.
택배 가지고 들어온 아이를 다시 보내고 싶지 않고
일로 와. 일로 와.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어, 다음에 또 와.
네, 감사합니다.
개구쟁이 강아지는
넌 오지 마.
떠나갔지요. 청소를 하고 머리를 하고 화장도 하고
아니 집에 있는 것처럼 입어야지. 엄마 이거 입고 찍게요?
나 이거 입고 앞치마 해. 이거 홈웨어야.
고지식한 둘째에
표정 봐. 앞치마 하면 예뻐. 한번 해서 보여줄까?
엄마 괜찮아요.
보여줄게.
이런 제 자신이 웃겨서 웃고 오늘 집으로 통신사 촬영을 하러 오시는 날이거든요. 저는 평소처럼 입지만 둘째는 신경이 쓰이나 봐요. 막둥이는 머리가 많이 자라 옆머리 다듬어주고
너무 과감하신 거 아니세요?
괜히 형 한번 따라해봤다가
알겠어요.
바로 수긍하는 게 막둥이.
이 정도만 자를까 봐요.
응, 딱 좋아.
그런데 아이들이 이상해요. 밖을 자꾸 살피다 들어가길 반복.
귀여워.
둘째 인플루언서님께서 촬영 감독으로 오셨더라고요. 둘째는 맘이 설레이고
귀여워. 아는 체 하기로 했어? 용기 생겼어? 아니야, 지금 해.
아니, 지금.
지금이 좋은 거야. 그럼 엄마가 말할까?
결국 말을 꺼냈더니
똑바로 인사드려.
이렇게 인사를 나눈 뒤 둘째는 합석을 해 설레는 맘을 진정시켰고 막둥이는 자처해서 커피를 내려요. 이번 촬영은 제가 직접 하는 게 아닌 촬영 편집을 해주시는 광고라 촬영에 앞서 간단한 미팅을 하고 있으니 고봉 커피를 내린 막둥이가 살금살금 다가와요. 막둥이는 리액션이 좋은 아이라 매 순간을 즐기고 있고 저만 잘하면 아무 문제 없을 촬영이었죠. 육아와 집밥이 제 일상이었기에 저도 요리가 부담없고 즐거운 편인데 통신사 광고를 해도 요리를 하는 영상이 담긴다니 감사하지 않을 수 없어요. 순식간에 촬영을 마치고 영상을 확인하는데 막둥이는 이런 순간을 즐기더라고요.
와.
어디?
비아이 컬러. 색깔도 있어요?
늘 어려움이라고는 없는 순수한 아이와 같아요. 촬영을 맡아주셨던 아카밤비님과 둘째는 추억을 담는 날.
아, 쑥스러워.
집 근처로 야외 촬영을 나가요.
그냥 가져가라 그래. 타고 싶대잖아.
어린이 같은 모습은 늘 보기 좋은걸요.
나 이러고 다니기 쪽팔리는데.
잠시 동안 촬영 잘 마치고 아이스크림 콘 하나에 행복했던 막둥이.
오늘 하루 어땠어요?
오늘 하루 어땠냐고요?
예.
좀 좋은 하루였어요.
참 단순하죠.
아름다운 밤이.
저희 집은 노을 맛집이에요. 해질녘이 되면 노을을 보기 참 좋거든요.
너무 이쁘다.
가끔 유난히 이쁜 날이 있는데 오늘이 그날이에요.
노을이 너무 아름다운 저녁이다.
이렇게 감성감성해지는 저녁, 숙제 중인 막둥이에게
짜잔.
우와.
짜잔.
우와.
아름답지?
아,
이리 와봐.
근신 기간이라 단호한 엄마 모드인데
조그만한 게.
내가 먹어서 커요.
키만큼은 뭐해?
더 말 못하게 뽀뽀로 스탑. 저는 어려서 바닥에 누워 하늘을 참 많이 바라봤는데 요즘 아이들은 누울 바닥도 바라볼 시간도 없어 안타까워요.
붉은 노을을 좋아하는구나.
아무리 못난 짓을 해도 한번 토닥이기 시작하면 뗄 수 없는 엉덩이 팡팡을 하다가
엉덩이 풀어서. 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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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으쓱
막둥이는 마지못해 엄마를 맞춰주는 것 같은데 엄마는 어릴 적 아이의 노래와 애교를 회상해요.
으쓱. 이거 어렸을 때 했던 거 기억나? 귀여웠는데. 진짜 귀여웠는데. 걔 어디 갔어?
여기 있는데.
노래를 하다가
너 설거지도 안 했네?
막둥이에게 집안일을 시켰는데 하나도 안 했더라고요.
어, 설거지 싹 해, 얼른 하고.
막둥이 자유금지 기간이라 며칠 집에 있으며 집안일을 시켰거든요. 평소 닦지 않는 문틀 먼지 닦기, 거울 닦기와 그릇 정리 후 설거지도 했는데
오, 많이 좋아졌는데. 저기 수세미 저렇게 구석에다 두면 안 되고 빼서 물기 꼭 빠지게.
청소를 배우는 날의 연속이었어요. 분리수거,
이렇게 인덕션 주변에 지저분하게 묻은 것도 싹 닦고 밥은 냉장고에다가 넣어놔야 되겠다.
살림을 배우는 날의 연속이고
행주를 빨 때는 문, 부, 제대로 깨끗이.
형은 입대 전이라고 노는 날의 연속.
This time tomorrow.
너 가는 거야 지금?
가볼게.
큰아이는 쿨하게 퇴장하고 막둥이의 다음 미션은 본인 운동화 빨기. 너무 많은 양을 가져오더니
지금 이것만 잠깐 <coughs> 하면 안 돼. 허리가 너무 아프다.
이렇게 양이 많으니까 힘들지? 이거 봐.
힘들진 않은데 허리가 아파. 어이, 잠깐만요. 거기 이쁘신 분.
네? 저 부르셨어요?
네.
지하 일 층? 빗으로 머리를 자주 빗어줘야 두피가 지압이 돼서 머리카락이 덜 빠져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탈모 오셨어요?
네. 우리 막둥이가 말을 하도 안 들어서.
할머니네. 아줌마네 아줌마.
어, 우리 막둥이가 하도 말을 안 들어서 머리가 자꾸 빠지는 거예요.
아이고.
얼마 전 출산을 한 조카 집에 아기 보러 왔어요.
진짜? 뭐라고? 뭐라고? 그래? 뒤통수만 봐도 귀엽다. <laughs> 진짜?
조리 기간이라 산후관리사님께서 돌봐주고 계시더라고요.
애기 방?
끌 때까지 문제 없어요. 미리 준비를 다 해놔서.
와, 대박이다. 누나 언제 이렇게 준비 다 했어?
저 제이예요, 그래도.
<gasps> 세상에. 야, 너 진짜 완벽하다.
이미 출산 전 아이방을 완벽하게 꾸려놨더라고요.
이게 아유. <gasps> 어머, 여기 봐. 해열제, 의료용품, 지퍼백.
우와.
와. 야, 언제 이렇게 다 준비해놨어? 이거 침대도 다 마련해놨어?
네.
어머, 이거 암막 커튼까지. 한 애기 한 열 살까지 켜도 되겠네? <laughs>
이거, 이거 기저귀 가리대요.
그래. 어, 세상에. 너무 잘 키우겠다. 야, 동생까지 놔도 되겠다.
작은 엄마.
출산 후 할 말은 아니었죠.
아, 둘째는 없다.
아, 진짜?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조그매. 어떻게 이렇게 작아. 아우, 너무 가볍다. <laughs> 너무 익숙하지 않은 느낌이야.
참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신생아기 때죠.
세상에. 어디서 소리가 들려. 이때는 애기가 잘 안 보이거든.
큰아이와 막둥이는 너무 신기해서 아기를 살펴보기 바빠요.
소리가 떨어져. 다리 그죠?
아, 아이고.
이따 목욕탕 때 하면 돼.
음.
턱받이를 빼면서도 모든 게 조심스럽고
어.
음.
아니, 너무 귀여워?
하고 있어.
이빨이 아직 없네.
아직 없지. <laughs>
막둥이는
<laughs> 어떻게 너무 좋아. 야, 형한테 빨리 결혼 장가 가서 애기 낳으라고 그럴까?
어이, 기침. 응, 기침했어.
응, 얘 놔둬봐.
형아 군대 가야 되는데.
이제 안아보자.
확실히 경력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더 경력 조금 더.
아기를 너무 이뻐해서 작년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사까지 수료해뒀거든요.
애 아빠 같지? <laughs>
애 아빠가 될 나이이기도 해.
큰애도 동생 이후 처음으로 신생아를 안아보는데 아기를 바라보는 마음이 마치 저와 같아 보였어요.
아, 벌써?
드디어 막둥이 차례가 되어 아기를 무릎에 안아봤어요.
얘 내 손 잡았어.
막둥이도 아기의 신비로움에 마냥 행복했고
아, 너무 이뻐.
곧 입대할 큰아이에게 미리 용돈까지 챙겨줬던 조카.
너무 놀랐.
왜?
아, 이제 애기 만졌으니까 아무것도 안 만질 거야.
<laughs> 진짜.
응.
막둥이는 이런 단순함이 참 매력이 넘쳐요.
안녕하세요. 아, 진짜 웃겨. 이제 형아가 이렇게 운전할 날도 얼마 안 남았어.
막둥이와
여보.
아빠 붕어빵 둘째, 큰아이 입대 전 삼형제 모두와 함께할 마지막 미사를 드리러 가요.
여보. 오, 코선이 예술이야.
라고 말하면 둘째의 자존감이 드러나는 순간 장난치고 싶지만 참고
오, 아주 남성적이에요.
안경까지 써.
오, 아주 지적이에요.
만족스러웠나 봐요. 배가 고픈 막둥이를 위해 드라이브스루로 버거를 샀고 어니언 링을 버거에 얹어 먹으면 맛있다고 제조 중이에요.
여기 안에다가
양파튀김을 먹는 것만 봐도 귀여운 막둥이는 늘 인심이 후해요.
엄마 먹어봐?
엄마, 형 한 입씩 먹여주고 먹더라고요. 큰애가 운전을 즐기니 먼 거리도 편안하게 왔고 여름 캠프 이후 오랜만에 뵌 신부님께 안수도 받고 형 누나들과 축성도 받으며 신앙 안에서의 기쁨을 누렸고 수능을 앞둔 고삼 둘째도 군입대를 앞둔 큰아이도 안수를 받았는데요. 신앙 안에서 삼형제가 하나가 되고 알 수 없는 희망찬 마음이 심어지며 두려움 앞에서도 다 잘 될 거라는 굳건한 마음을 담아올 수 있는 날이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